등자 밑이 어둡다는 말은 정신의학에서도 늘 강조된다. 나 자신이 나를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그러나 큰 착각. 하물며 자식인들 다르겠는가. 부모가 바라는 것만 자식에게 투사하니 객관적 시선은 잃기 쉽지. 몇 달째 두통으로 고생 중인 한 여중생, 엠알아이 검사까지 두 차례 받았으나 원인을 못 찾았어. 진통제도 소용없어. 결국 총명탕이라도 먹여보겠다는 엄마 손에 이끌려 내원했다. 하지만 친구들은 반장이 자신의 말을 잘 따르지 않는 데다 선생님 반 분위기 통솔 책임을 물어 혼나는 일이 잦으면서 시작된 두통. 또한 시험 기간 이 주 전쯤부터 점점 심해져 어깨와 뒷목이 뻣뻣해지고 체한 듯 울렁거리다 두통이 오는 전형적인 태음인 긴장성 두통. 진찰 결과 태음인 중에서도 타인의 감정을 빠르게 파악하는 소양기가 떨어지는 심리 유형. 이런 성격은 남들 앞에서 발표만 해도 미리부터 가슴이 두근거리고 자신도 모르게 긴장한다. 아이는 성적에 대한 부담까지 가중된 채 시험 전 시작된 심한 두통은 시험 성적이 저조할 경우 최소한의 면죄부. 물론 폐병은 아니다. 아이나 엄마는 수긍하기 힘들겠지만 이런 부담스러운 상황으로부터 무의식적인 도피가 두통의 원인. 물론 태음인에게 긴장을 이겨내는 것은 꼭 필요한 학습. 문제는 속도. 한 계단씩 올라가면 보약이지만 두세 계단을 한꺼번에 강요받으면 공황 상태가 된다. 총명탕 대신 긴장성 두통 한약 처방하고 내년에 반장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권유했다. 그러나 엄마는 요즘은 리더십도 중요한 평가 요소인데다 무엇보다 아이가 스스로 하려는 것뿐이라고 잘라 말한다. 과연 그럴까? 정말 그럴까? 이 차 면담에서 지난주는 두통이 어땠니? 라는 단순한 질문에도 아이는 한참을 고민한다. 결국 답변은 잘 모르겠는데요 였다. 단순한 물음에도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성정을 지닌 아이를 두고 엄마는 외향성이 요구되는 반장을 스스로 원한다고 말한다. 외향성 강해 학부모 임원하는 엄마와 달리 내향성이 강한 아이에겐 반장은 큰 부담. 하지만 아이들은 부모가 희망하는 곳에서 칭찬받으려 애쓰지. 정신적 이유를 아직 마치지 못한 어린 자녀들에게 부모는 하늘이자 땅. 그를 분노케 하면 어떤 대가를 치를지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은 no여도 yes라고, 이것이 반복되면 자기 세뇌로 아이 스스로도 점점 yes라고 착각한다. 이를 외면하고 싶은 엄마는 "너 진짜 환장하기 싫어" 라는 말로 아이의 답을 강요받는다. 그러나 아이의 진짜 속마음은 이미 두통이라는 신체화된 언어로 강하게 표현된 것. 부모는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으려는 것뿐. 현명한 부모라면 말 대신 아이의 눈빛과 표정으로 교감할 수 있다. 부모들은 아이들이 원해서일 뿐이라고 입버릇처럼 말한다. 부모의 이런 확신이 강할수록 더욱 거칠고 폭력적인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힘들 수밖에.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닌데 내 재산이다, 내 자식이다라며 괴로워하지 말라는 잠언대로 아무도 확실한 세상에서 자기 확신이 강해질수록 등잔 밑은 점점 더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한의사 강용혁이었습니다.